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삼백팔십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사 장 구 절까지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사 장 구 절까지입니다. 이백삼십육 페이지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사 장 구 절까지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이십삼 장 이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일곱 제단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으리로다. 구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꿇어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상 선지자 점술가 발람이 모압 왕 발락에게 이제 얘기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상황에 보면은 발락이 발람에게 말하는데요. 세 번째 장소로 이동하게 됩니다. 오늘 발락이라고 하는 모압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까이 온 것을 볼 때 불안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점술로 어떻게 제압해 보려고 저주를 해보려고 발람을 불렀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장소에서 계속 축복의 내용만 얘기하고 저주를 하지 않으니까 오늘 세 번째 장소로 이동합니다. 세 번째 장소가 어디냐 하면 이십팔 절에 보니까 브올산 꼭대기에 이제 발람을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좀 저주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장소가 바뀌었으니까 또 생각이 바뀌고 여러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십구 절에 보니까 거기서 제물과 제단을 다 준비하고 이제 모든 걸 저주하기를 간절히 기다릴 때에 오늘 이십사 장의 일 절에 보니까 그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보다 축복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그가 이제서야 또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말씀하신 내용이었지만 계속 부정하는 것처럼 이렇게 다른 생각을 좀 하다가 이제 하나님이 축복하는 것을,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걸 그가 알게 되자 일 절에 보니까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그의 얼굴을 이제 광야로 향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막 치고 있는 것을 다 지금 멀리서 살펴보면서 이때 있을 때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다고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 삼 절, 사 절, 오 절을 보면은 이스라엘 천막들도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으로 정말 정말 강가의 동산 같고 정말 좋은 나무들 같고 물통에 물이 가득하고 그 씨가 물기를 많이 머금은 것처럼 되고 그의 왕이 앞으로 더 클 것이고 그의 나라가 잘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실 것이라는 것을 오늘 구 절까지 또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며 축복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장소를 바꿔보면서 좀 저주할 것을 꿈꿨던 모압 왕 발락은 오늘 또 낭패를 보게 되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결론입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발락이 또다시 발람을 데려간 곳은 어디입니까? 이십삼 장의 이십팔 절에 보니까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계속 지금 장소를 바꿔가면서 발람을 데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발락이 데려간 곳에서 발람이 깨달은 사실은 무엇입니까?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것을 좋아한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면 그 저주가 이루어지지도 않고 하나님도 나를 싫어하시고 저주하면 안 될 백성들이다. 이스라엘을 축복해야 된다. 그러니까 오늘 보면 그전같이 점수를 쓰지 아니하고 그냥 지금 맨정신으로 얘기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잘 될 것을 내가 믿고 이스라엘은 잘 될 것이다. 이러면서 지금 오늘 발람 선지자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내용으로 바뀌게 됩니다. 세 번째를 보면 장소를 바꾸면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할 것이라고 발락이 생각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이 모압 왕 발락은 이런 생각을 한 것이죠. 환경이 바뀌면 축복이 또 저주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스라엘 백성을 좀 다른 각도에서 보면 좀 저주하고 싶을 정도의 허점들이 보이지 않을까. 같은 사람도 제일 얼굴이 예쁜 각도가 있고 얼굴이 못난 각도가 있는 것처럼 똑같은 사람을 봐도 다르게 보면 좀 나쁘게 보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결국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고 뒤집어서 보고 엎어서 보고 아무리 아무리 봐도 결국은 하나님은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는데 모압왕 발락의 생각은 뭘까요? 다른 데서 좀 살펴보면 이스라엘이 좀 미워 보이고 초라해 보이지 않을까? 좀 저주할 만하지 않을까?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이 발락의 마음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오늘날도 이 땅에서 성도들을 향해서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보고 저렇게 보면서 흠집을 잡고 조금 이렇게 나쁘게 말하고 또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하고 함부로 대할 때가 많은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축복하여 주신다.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하나님은 축복하여 주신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환경이 바뀌어서 어느 날 어디로 이사를 가든지 직장이 바뀌든지 때로는 뭐 실수가 있든지 때로는 어디가 아프든지 우리가 뭔가 환경의 변화가 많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축복과 저주를 번갈아 오갈 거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어떻게든지 간에 축복하여 주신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장소까지 옮겨봤지만 열 번째, 백 번째 장소로 옮겨봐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저주할 수 없다. 오늘 본문의 모압왕을 비롯한 이 발람과 이 모든 사람들은 오늘날 적용해 본다면 이 땅의 수많은 불신자들을 얘기할 수 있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뭔가 지금 시비를 걸고 괴롭히려고 하는 이 땅의 수많은 역사가 있지요. 궁극적으로는 사탄이 오늘날도 성도들을 공격하려고 하는 것이 있죠. 그러나 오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항상 돌보시고 지키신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의 변화가 우리의 위치를 바꾸지 못한다. 가난할 수 있습니다. 부할 수 있고 아플 수 있고 건강할 수 있고 대학에 떨어질 수 있고 또 결혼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 삶에 크고 작은 굴곡이 있지만 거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신 것처럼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잘 되기를 하나님 원하시고 보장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날 믿음으로 살면서 이만큼 담대함을 가질 수 있습니다. 힘들 수 있지만 믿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은 여기서도 하나님이 도우실 것을 믿기 때문에 저 지하의 깊은 곳에 있어도 하나님이 거기에 빛을 비춰주시고 하나님이 구원의 손을 펼쳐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보이는 환경으로 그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고 그 사람의 평가를 다 종결지어 버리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전천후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다는 것을 오늘도 믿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든 삶에 환경이 중요하지 않고 하나님의 돌보심은 동일하다. 이거를 저희가 오늘 믿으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중요한 적용 포인트입니다.
네 번째 느낀 점을 보면 주변 상황이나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운명을 결정하시는 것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이 네 번째 느낀 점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는 것인데요. 최근 내 삶 가운데서 주변 상황이나 환경이 안 좋아졌다고 해서 낙심한 적이 없었는지, 나는 지금 무엇 무엇 무엇으로 인해서 절망한 것은 없는지, 내 인생이 앞으로 끝난 것처럼 생각하는 그러한 절망의 슬픔의 덫은 무엇이었는지, 내가 최근에 내 환경이 조금 초라해지고 내가 몇십 년 전에 몇 년 전에 비해서 조금 내가 어려워졌다고 생각되는 나만의 문제들은 무엇인지, 때로는 몸이 그전보다 아프든지, 때로는 집안이 그전보다 가난하든지, 때로는 그전보다 뭔가 열악하든지 간에 그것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 앞에서 절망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 오늘 느낀 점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내가 절망하며 답답했던 마음을 써보시고 내 최근의 어려운 환경들을 한번 적어보시고 이 가운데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를 축복하여 주시고 내가 잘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신다는 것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 느낀 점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두려워하고 너무 걱정하고 너무 스스로 인간적인 모습으로 인해서 절망한 것이 없는지를 적어보는 시간입니다. 마지막 결단과 적용을 보면 내가 처한 환경 때문에 자주 불평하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택함받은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오늘도 우리 안에서는 불평이 아니라 침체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소망을 갖도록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제가 이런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축복과 보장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장 오늘 아침부터라도 기쁨으로 한날을 출발해야 됩니다. 아침에 찬송을 몇 장 부르고 또 아침에 누구에게 문자를 보내면서 오늘 믿음으로 출발한다고, 나는 하나님 오늘 돌보실 걸 믿는다고 담대하게 선포하면서 뭔가 액션을 취하게 되면 오늘 주께서 우리의 믿음만큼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또 한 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날입니다. 하나님이 돌보시는 날입니다. 오늘도 우리 혼자 살도록 내버려두지 아니하고 어디서 봐도 예쁘고 어디서 봐도 귀하고 어디서 봐도 조금도 흔들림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로서의 삶을 또 한 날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이 저희를 깨우셔서 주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 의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무리 여기저기서 살펴보아도 결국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백성들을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시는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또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환경만 조금 바뀌어도 불안하기도 하고 다른 각도에서만 보면 우리 자신의 초라함과 부족함이 너무도 많아서 때론 침체될 때가 있고 남들의 말에 주눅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환경의 변화가 우리 운명을 결정하는 것처럼 세상적인 불신앙적인 이야기들을 스스로 할 때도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환경이 중요하지 않고 하나님이 돌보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너무 든든하기 때문에 오늘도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뭐라고 하든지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쁘게 보시고 즐겁게 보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분명한 믿음으로 또한 나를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제부터 있, 있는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 가운데 우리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지금 수련회 기간 중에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예배 시간마다 말씀의 은혜가 풍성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가운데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서 어제 오늘 내일 이박 삼일 동안의 중고등부 수련회 가운데 큰 은혜 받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유초등부 성경학교가 오늘부터 삼 일 동안 열릴 때 하나님 어린 심령들 앞에 말씀의 은혜가 있고 기쁨이 있고 하나님 경배하는 즐거움과 은혜를 깨달아서 어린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믿음으로 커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수고하는 교역자와 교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온 교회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 특별히 기도하고 헌신하는 이 칠, 팔월 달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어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믿음 안에 소망을 가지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 신실하게 응답하실 주님을 신뢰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금요일의 백대 기도 제목은 다락방 예배와 전도회 새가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칠십일 번부터 팔십사 번까지가 우리가 금요일마다 기도하는 제목입니다. 칠십일 번부터 팔십사 번 우리 백대 기도 제목 같이 읽고 이 내용을 먼저 오늘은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칠십일 번부터 팔십사 번. 칠십일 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담임 목사님에게 목자의 마음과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순장들의 영적인 필요를 넉넉히 채우게 하옵소서. 아멘. 순장들이 먼저 은혜 받는데 앞장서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와 섬김을 통해 맡겨주신 영혼들을 세심히 돌아보게 하옵소서. 아멘. 초대교회처럼 다락방이 성령 안에서 하나 되고 모이기를 힘쓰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다락방 예배 안에서 말씀의 은혜, 기도의 능력, 성도들 간의 참된 교제를 경험하며 신앙생활에 참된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아직 다락방에 들어오지 않은 비순원 성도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다락방 안에서의 풍성한 신앙생활을 함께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 여자 낮다락방, 여직장인 다락방, 남자 및 부부 다락방, 시니어 다락방을 통해 교회 성도 전체가 사랑의 띠로 견고하게 묶이게 하옵소서. 아멘. 지역별 공동체가 지역 전도의 디딤돌이 되게 하시고 이 공동체들을 통하여 사랑의 교제가 풍성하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전도회마다 섬김, 사랑, 긍휼, 돌봄의 역사가 더욱 풍성하게 하옵소서. 아멘. 전도에 세우신 임원들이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되 하늘의 큰 복을 먼저 받아서 넘치는 은혜로 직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교회 모든 전도회가 목양적으로 탁월한 섬김을 감당하여 특히 약한 자, 돌아볼 자들을 세심하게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성도들이 새가족을 관심과 사랑으로 섬기게 하시고 이를 통해서 새가족들이 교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귀한 영혼을 믿고 맡기실 수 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 더욱 따뜻하고 은혜로운 교회 분위기가 마련되어 점점 더 많은 새가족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새가족을 섬기는 봉사자들의 마음에 아비의 마음과 어미의 심정을 주셔서 따뜻하게 주의 사랑으로 봉사하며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새가족 정착이 견실하게 이루어지면서 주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문이 나게 하시고 복음 전도의 문이 더 활짝 열리게 하옵소서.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